그물이 찢어지는 축복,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은 베드로가 고기를 잡는 그 사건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베드로가 게네사렛 호숫가 이렇게 나오는데 갈릴리 바다라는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호수에서 평생 어부로 살았던 베드로가 간밤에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아무것도 얻지를 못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에는 이제 집에 어떻게 돌아갈까 걱정이 태산입니다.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장모님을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이 병든 환자였어요. 열병이라고 나와요. 열병이 이제 환자였고 그 자녀들을 기르기 위해서는, 양육하기 위해서는 베드로는 물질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지난 밤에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허탈한 마음에 그물을 씻고 내일을 기약하고 있었습니다. 그물을 씻으면서 마음이 무거울 이때에 뒤에서 많은 사람들의 웅성웅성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가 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호숫가에서 띄워주기를 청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그 말에 자기의 배를 내어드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던 건 아니에요. 베드로의 배를 예수님이 타시고 호숫가에서 띄워달라고 하고 그때부터 예수님은 말씀을 전합니다. 처음에 베드로는 집에 갈 걱정 때문에 말씀이 들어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계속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어느 순간에 말씀이 귀에 들려오고 이제껏 들었던 다른 선생들의 말과는 다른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무언가 모를 힘을 얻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했을 때 베드로가 고백하지요. 선생이여, 우리가 밤에 맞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하고 그물을 던졌더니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고개를 내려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물고기와 두 배가 가득 잠길 만큼 오늘 고기를 잡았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가 이와 같은 밤새도록 수고했을 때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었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런데 더 정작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말씀을 들을 만한 장소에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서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무언가 어떠한 힘이 자기에게 있는 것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말을 듣고 삽니다. 수많은 말을 듣고 살 때에 세상의 말은 걸러내시고 믿음의 말은 가슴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말은 가슴에 새기고 믿음의 말을 걸러낸다면 세상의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밤새도록 수없이 그물을 던졌지만 잡은 것이 한 마리도 없었어요. 그때 이 절에 낙심한 마음으로 그물을 씻고 있은 그물을 씻고 있는 그 베드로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밤새도록 아무것도 얻지를 못했습니다. 빈손이에요. 이제 집에 돌아갈 때 어떻게 들어갈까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그 베드로의 상태, 밤새도록 일하고 그물을 내 던지고 얻은 것이 많았다면 신나겠죠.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밤새도록 실패한 그 베드로에게 어찌 보면 베드로는 가서 쉬고 싶었을지도 몰라요. 베드로에게 배를 조금 띄우시오. 예수님이 말을 하고 예수님이 그 말에 베드로가 자기의 배를 띄우고 예수님은 그때 배에서 말씀을 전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피곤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자기의 배를 내어드리면서 얼만큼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그 피곤한 몸을 가지고도 예수님의 부탁을 들어드리면서 자기 배를 내어드렸던 그 베드로에게 두 배가 가득 채울 만큼 거둘 수 있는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와 같은 축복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성경은 수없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행한 대로 갚으리라. 뿌린 대로 거두리라 했습니다. 쉬고 싶었던 그 베드로, 그러나 예수님 일하는데 도와드렸던 거지. 또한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이와 같은 믿음이 자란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지금 이 아침에 깊은 데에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는 것은 베드로의 지식으로 베드로의 경험으로는 맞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고기가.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깊은 데에 그물을 내리라 했을 때 베드로와 베드로의 지식으로 베드로의 경험으로는 맞지 않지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깊은 데에 그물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어떤 말을 듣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열왕기 하 오 장에도 말을 잘 듣고 사람의 말을 잘 들었을 때 복을 받은 사람이 나옵니다. 오 장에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라고 나옵니다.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누구죠? 나아만이죠. 나아만. 나아만이 어떤 병이 들었습니까?
문둥병이 들은 나아만입니다. 그런데 오 장을 잘 읽어보면, 잘 읽어보면 나아만이 전쟁에서, 전쟁에 나가서 잡아온 작은 여자아이가 있습니다. 그 여자아이가 무슨 일을 했냐? 나아만의 집에서 나아만 장군의 아내의 몸종이었습니다. 몸종. 그런데 주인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걸린 것을 알고 이 작은 아이가 나아만 장군 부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주인이 이스라엘의 선지자 앞에 있었다면, 선지자에게 찾아간다면 선지자께서 병을 고쳐주실 텐데요. 이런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나아만이 듣고 그 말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귀가 번득 뜨이는 거예요. 이스라엘 선지자 앞에만 서면 내 병이 나을까? 그리고 왕에게 허락을 받고 이스라엘 왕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만약에 이 작은 아이가 말했던 것을 무시하고 네가 뭘 안다고, 내 병은 의사도 못 낫는 병이다 하면서 무시했다면, 물론 요단강에 들어가서 일곱 번 들어갔을 때, 들어가고 나왔을 때 어린아이와 같이 피부가 깨끗하게 치료함을 받았지만 요단강에 들어가기까지 작은 아이의 그 말을 흘려듣지 않고 새겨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수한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살아갑니다. 무슨 말을 듣고 살아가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새길 것은 새기고 흘릴 것은 흘려야 되는데, 흘려야 될 걸 새기고 새겨야 될 걸 흘린다면 뒤죽박죽 될 것입니다. 뒤죽박죽 될 것이에요. 베드로가 피곤한 몸을 이끌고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 베드로가 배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었을 때 믿음이 자랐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고 시편 일 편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렇게 영상 예배라도 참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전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이와 같은 고백이 나온다고요. 말씀 듣지 못했다면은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내리시오 했을 때 지금은 고기 잡을 때가 아닙니다. 깊은 곳에서는 고기 없어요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 못했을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기까지, 그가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기까지 분명히 믿음이 자라야 되는 겁니다. 믿음이 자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읽었고 들은 그 말씀에 제일 중요한, 이제 그 말씀에, 읽은 말씀에, 들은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것까지 우리의 해야 될 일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밤새도록 실패했던 그 베드로, 밤새도록 실패했던 그 베드로가 예수님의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내리시오 했을 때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한 번 내렸더니 두 배가 잠길 만큼 잡았다면 얼만큼 많이 잡았겠습니까? 밤에 실패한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멋지게 회복시켜 주셨거든요. 회복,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그 한 번의 그물을 내림을 통해서 밤새도록 실패했던 것이 완전히 회복되고 회복된 사건이 오늘 본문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믿음이 자라고, 그 자란 믿음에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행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라고 했습니다. 죄라고 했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고 텅 빈 마음에, 허전한 마음에 그물을 싣고 있던 그 베드로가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을 그 시간에 잡았다는 것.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이 어찌 같겠습니까? 같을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지금 와, 매우 힘듭니다. 매우 힘들어요. 이때야말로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만 힘든 것이 아니라 다 힘들어요. 올해 대한민국 성장률이 마이너스입니다. 다 힘들 이때에 이렇게라도 영상예배라도 참여하고 계신 분이 몇 분 계시는데 감사하죠. 다른 분들은 어찌하여 참여하지 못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어제까지 실패한 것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베드로처럼 간밤에 암만 밤새도록 실패했던 그 베드로. 문제는 오늘과 내일이죠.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이끌어 가실까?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좋은 것을 예비했다고 했으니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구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실패했던 베드로를 보지 마시고 예수님 만나서 두 배에 가득 물고기를 잡았던 그 베드로를 생각하면서 오늘까지 실패한 건 괜찮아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내일이 있으니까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내일을 힘있게 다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 실패했던 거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와 같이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정말 세상의 뉴스를 보면 기쁜 소식보다 답답한 뉴스가 더 많지 않습니까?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베드로죠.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리한즉 고기를 내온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솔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잠기게 되었더라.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에 분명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말은 흘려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내 영혼에 새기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행하도록 행함이 있는 그 믿음까지 가야 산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은 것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그와 같은 믿음이 그냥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내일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 이끌어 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좋은 것을 예비하신다. 지금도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계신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나 위하여 기도해 준 사람들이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담대한 믿음 들음에서 납니다. 세상의 믿음, 세상의 말 들으면 세상의 믿음이 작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믿음이 작아겠지요. 무슨 말씀을 듣겠습니까? 분별해야 됩니다. 들었을 때 흘릴 말과 새길 말을 분별해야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분별하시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별해야 됩니다. 수없이 많은 말을 듣고 삽니다. 수없이 많은 말을 하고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의 말은 마음판에 새기지 못하도록 흘려드려야 될 텐데 그와 같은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간절히 부탁해요. 세상의 말은 흘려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탁합니다. 찬송가 오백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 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모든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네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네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을 살래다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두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네. 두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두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셔라. 두 손 못자국 만져라. 두 손 못자국 만져라. 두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네. 두 손 못자국 만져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밤새도록 수없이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 예수님의 말씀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 주여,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얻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고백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을 때 그물이 찢어지고 두 배에 잠길 만큼 수많은 물고기를 잡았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도록 믿음이 자라야겠습니다. 이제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세상의 말은 흘려듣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심령 속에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거기까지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알고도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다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제 내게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면 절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게 손해가 간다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손해된다 할지라도 순종하는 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장성한 믿음으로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들 믿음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많은 말을 들을 때에 분별케 하여 주시고, 세상의 말은 흘려듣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심령 속에 마음속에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것이 멈추어 있고 힘들 이때에 주 예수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알고 깨닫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위해 힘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려움을 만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놓는다 했으니 주 예수여 어려움을 만난 성도에게는 주님이 예비하신 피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못된 질병에 걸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들어가도 나가도 우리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들을 동원하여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죄악 가운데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